와, 화분 정리 잘 해놓으셨어. <laughs> 다 보이죠? 이쁜 꽃 화분들. 색깔도 여러 가지입니다. 자, 이 번. 어, 이 아이 이거 크다. 음. 그죠? 삼 번. 요거. 이것도 이쁘다. 그죠? 어, 사이즈 다 적혀있죠? 색깔이 이런 색깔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이렇게 이런, 이런 모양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 가지인데 진짜 여러 가지예요. 랜덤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어떻게 좀. 사 번. 이렇게 문고리 달린 거, 이렇게 생긴, 여기 이렇게 생긴 사각 화분이에요. 사각 화분. 와, 캔디분, 캔디분, 캔디분입니다. 캔디분 오 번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십일 곱하기 십삼이죠? 얘네들도 지금 랜덤이 돼야 되지 않을까? 지금 모양이 다 달라요. 그쵸? 육 번 칠천 원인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심을 수 있는 화분인 것 같아. 천 원. 칠 번. 오, 이거 좀 커. 십일 곱하기 십삼은 좀 많이 큰 거예요. 중분보다 더 큰. 자리도 좋고 색깔 이렇게 여러 가지고 모양도 여러 가지입니다. 칠 번. 팔 번. 롱분입니다. 롱분. 아이고. 팔 번 롱분입니다. 이렇게 생긴 거. 높이가 높이 이 정도 되는 롱분입니다. 롱분. 중분 한 같은 롱분입니다. 구 번 꽃화분. 꽃화분. 십 번 이렇게 생긴 꽃화분. 노란색도 있어. 이렇게 노란색도 있어요. 십일 번. 오, 캐릭터 화분 이쁘다. 얘도 이렇게 생긴 거. 색깔이 이렇게 빨간색도 있어요. 캐릭터가 빨간색이지? 그러니까 아, 그렇죠. 십이 번. 응? 이거 어디랑 똑같은데? <laughs> 응, 똑같아요. 가격은 팔천 원. 사각 조금 용분천 된 거. 자, 십삼 번. 오, 이쁘다. 이뻐. 아, 확실히 이쁜 거 비싸. <laughs> 확실히 이쁜 거 비싸. 이거 봐, 너무 이뻐. 사각 화분입니다. 십사 번. 요것도 사각 화분인데, 음, 요거랑 요 주황색 꽃이랑 꽃 색깔이 달라요. 바탕은 똑같은데 두 가지 색깔입니다. 이렇게. 십오 번. 오, 얘도 이쁘다. 이렇게 생긴 십오 번. 십육 번. 얘는 좀 커요. 입구가 십이 정도 되니까 완전히 좀 중풍보다 큰 거예요. 좀 큰 화분입니다. 이만 이천 원. 이 아이도 이렇게 색깔이 하늘색이 있고 이렇게 꽃 색깔이 좀 달라요. 얘는 점점 점 화분들이 커집니다. 이렇게 납작하면서 입구가 넓어요. 만 이천 원. 이런 색도 있어요. 이런 색도 있어요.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완전 큰 합식할 수 있고 이런 분들이에요. 이렇게 생기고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건 둘 수가 없어. 십구 번. 이 투박한 화분 십칠 곱하기 십일이에요. 이것도 큰 화분이에요. 그죠? 이십 번. 아, 얘는 무슨 신선로 같은 그런, 그런 분이에요. 신선로 같은 분. 칠십구예요. 이십일 번. 이 아이도 좀 크죠? 다리가 이렇게 다리 튼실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색깔, 색깔. 이 번. 이거 삼만 원인데 용분인데 이게 꽃, 입체꽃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것도 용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용분인데 사이즈가 안 보여. 이 정도 돼요. 십 곱하기 십칠. 이십사 번. 이 아이도 용분인데 동그란 농분이에요. 동그란 농분. 색깔 그렇고 이런 거. 이십오 번입니다. 십일 곱하기 십오 점 오 정도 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십육 번 이렇게 사이즈 요거예요. 입체, 입체 꽃입니다. 입체꽃. 아, 중국보다는 좀 큽니다. 이렇게 색깔. 이십칠 번 요 아이는 좀 넓적한 입체꽃이에요. 이렇게 다리도 있고 만 팔천 원. 어, 뭔가 창시 보면 참 이쁘겠어요. 코끼리 화분입니다. 귀여운 코끼리 화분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 오천 원인데 음, 좀 작은 화분이야. 좀 색깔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삼십 번 꽃화분 또 나왔네. 사이즈가 다른가 봐요. 이런 꽃화분. 삼십일 번 호리병 모양이에요. 좀 사이즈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조금 조그만 사이즈인데 이거 뭐야? 가격이 없어 왜? <laughs> 번호로 문의하세요. 번호로. 알았죠? 삼십이 번 사각 화분인데 잠자리 화분입니다. 잠자리, 잠자리와 꽃에 있는 십 곱하기 십일. 색깔도 조금 여러 가지 있어요. 삼십삼 번 오천 원입니다. 조금 작은 분이에요. 구 점 오십. 삼십사 번 이 아이는 좀 커요. 음, 이 정도. 파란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네. 아, 삼십오 번. 어, 저 이거 화분 집에 몇 개 있어. 되게 가벼워. 이거는 제가 이천에서도 사왔었는데 정말 가벼운 화분이에요. 이거 굉장히 쓰임새 많은 화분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육 번 삼천 원. 와, 드디어 저렴한 화분 나왔습니다. 이 정도. 종이컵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 같아. 제가 보면 구십팔이나. 삼십칠 번 벽돌 모양이죠. 벽돌 모양. 이런 거 육천 원입니다. 오, 오 무거워. 완전 그래요? 그죠? 응. 완전 무거워. 삼십구 번. 어, 이거 찍은 것 같은데? 신발 화분, 신발 화분, 신발 화분. 이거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예쁘다. 꽃 색깔이 노랑색, 파랑색.
입체꽃입니다. 입체꽃. 이렇게 롱분입니다. 롱분. 나뭇잎 모양 있는 사각분입니다. 꽃 색깔이 여러 가지 있어요. 이렇게. 자, 이것도 많이 보던 화분인데 입체꽃인데 다리가 튼실합니다. 튼실해. 다리가 튼실해. 이건 좀 큰 화분. 오십육만 칠천 원이고. 자, 이거보다 좀 작은 거 오십칠 번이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위에서 보면 크게 차이 나죠? 오십팔 번. 이런 거. 까보. 오, 보트 화분, 보트, 보트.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이것도 괜찮네. 저렴하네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롱 화분입니다. 롱 화분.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롱화분입니다. 자, 이거보다 큰 거예요. 육십이 번 사이즈가 위에서 보면 이렇게 차이 납니다. 육십오 번인데 어, 이건 좀 큽니다. 이러면 아, 내 취향이다. 내가 좋아하는. 이뻐, 이뻐, 이뻐. <laughs> 너무 이쁘지? 이게들 너무 이쁘죠? 자, 저렴한 삼천 원 화분입니다. 이렇게 생긴 거 삼천 원. 자, 이렇게 다리 있는, 아이고, 땀이 뚝뚝 떨어집니다. 더워서. 오천 원입니다. 이거 사이즈 확인하세요. 괜찮네요.
밥 안 먹었으면 상추에다 밥 좀 먹어요.
이거는 이렇게 생긴 여러 가지 색깔 있어요. 어, 예쁘다 이것도. 그죠? 자, 팔십이 번, 팔십삼 번. 모양이 다르죠? 모양은.
팔십오 번. 요 돼지, 돼지, 돼지. 예. 돼지 화분. 돼지만 있는 게 아니고 강아지도 있어요. 강아지도. 팔십육 번 나비 화분입니다. 나비 화분. 구십이 번 정사각형 화분이에요. 정사각형 화분. 그냥 그 다음에 이건 아까 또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좀 작아요. 음. 자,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하트 화분들 이런 거 다 호리병 하트 화분 이천 원. 꽃 화분 요거 만 삼천 원입니다. 만 삼천 원. 자, 또 삼천 원 화분입니다. 음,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clears throat> 자, 좀 큽니다. 이 아이는. 벽돌 화분 같은 거. 아, 이거 아니구나. 요거구나. 요거. 아, 구십구 번. 땀이 뚝뚝 흐르고 있습니다. 땀이 뚝뚝. 구십구 번. 해바라기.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덥습니다. 자, 백 번. 땀이 뚝뚝 떨어져. 땀이 뚝뚝 떨어져. 아, 힘들어. <laughs> 음, 직사각형이에요. 옆으로, 옆으로 된. 이렇게 옆으로 된 직사각형. 이거, 이거. 백이 번. 이렇게, 이런 모양. 백삼 번. 여기도 이렇게. 자, 이런 화분들 만 원입니다.
사이즈 이렇습니다. 좀 회색, 회색 화분이에요. 회색 화분. 자, 백팔 번, 백구 번. 아, 요거 이쁘다요. 그죠? 그죠? 사이즈 이렇습니다. 빨간 꽃도 있어요. 빨간 꽃. 정사각형 화분이에요. 자, 백십 번. 요렇게 된 직사각형도 있고, 이렇게 하트 모양도 있어. 하트 모양. 응, 이렇게. 백십 번입니다. 음, 백십삼 번입니다. 백십삼 번. 이렇게 타원형, 타원형 화분이에요. 타원형 화분. 백십이 번. 이건 정사각형 꽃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도 있어요. 이렇게. 백십사 번. 아, 어마어마하죠. 이십 곱하기 십오니까 이십 센티미터 곱하기 십오. 높이가 십오예요. 높이가 십오. 어마어마합니다. 색깔 이렇게. 자, 몇 개 안 남았어. 땀이 지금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뚝뚝 떨어져. 백십육 번. 좀 투박한 화분이에요. 이렇게 깊지 않아요. 자, 두 개 남았어. 어, 십칠 어디 갔어? 백십칠. 어, 몰라. <laughs> 백십팔 번 구천 원인데, 어, 요것도 이쁘네요. 이렇게. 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 가지 색깔. 모양도 좀 여러 가지네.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마지막 백십구 번. 달아있는 이렇게 생긴 거. 자, 백십구 종을 다 봤습니다.